잠언 십 장 십 절부터 십사 절 말씀까지입니다. 눈짓하는 자는 근심을 끼치고 입이 미련한 자는 패망하느니라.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우느니라. 명철한 자의 입술에는 지혜가 있어도 지혜 없는 자의 등을 위하여는 채찍이 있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지식을 간직하거니와 미련한 자의 입은 멸망에 가까우니라. 아멘. 우리 신앙생활이 평탄하고 그 생활이 성공할 수 있는 열쇠 중에 하나가 아마 입술에 달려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 입술에 어떤 언어를 담고 있느냐 하는 것은 결국 그 사람의 인격도 말하게 되지만은 또 그 말, 그 입술을 통해 증거되는 말 한마디를 통해서 영원히 살기도 하고 또 살지 못하기도 하고, 세상 속담에 어? 말 한마디가 천냥빚을 갚는다는 속담도 있는 것처럼 우리 입술이 과연 어떻게 사용되느냐 하는 것이 중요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얼굴이 멋있고 좋은 옷을 입고 좋은 차를 타고 다니고 좋은 집에 산다 할지라도 그 입술에서 나오는 언어가 어떤 언어를 사용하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수준을 결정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렇게 세상에 고상한 지식을 가지고 있고 배웠던 바울도 하나님의 고상한 지식 앞에 자기의 지식을 다 포기할 정도로 하늘의 언어는 정말 엄청난 힘이 있고 능력이 있다는 것을 잘 알 필요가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는 이 의인의 입과 악인의 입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이 잠언 십 장부터 이어지는 솔로몬의 잠언의 가장 독특한 특징 중에 하나죠. 비교법. 그러니까 의인과 악인을, 지혜 있는 자와 지혜 없는 자를 이게 아주 신랄하게 정말 기가 막힐 정도로 비교를 하고 있다는 것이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이전 구 절까지 말씀은 의인의 길과 악인의 길이 다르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마는 오늘 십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의인의 입과 악인의 입이 어떻게 다르냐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의인의 입은 구원의 능력이 있다는 것이고 악인의 입은 멸망을 재촉한다 하는 것이 아마 핵심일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십일 절에 가니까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 했어요. 샘이라는 것이 뭐 물론 자기, 자기 전용 샘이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샘이라는 것은 나도 먹고 다른 사람도 마실 수 있는 것이 샘 아니겠습니까? 샘에서 물을 기를 때 나만 길지 않잖아요. 동네 사람들이 다 와서 기르기도 하고 또 저 숲속에 있는 샘에는 온갖 짐승들이 와서 물을 마시기도 하니까 이 생명의 샘이라는 것은 결국 자기를 살리는 거겠죠. 그러니까 의인의 입이 생명의 샘이라면 결국 자기 생명을 구원한다 하는 겁니다. 자기도 구원하지 못하면서 남을 구원할 수는 없는 거니까요. 그래서 의인의 입은 먼저 자기를 구원하는 거죠. 로마서 십 장 십 절에도 마음으로 믿어 입에 이르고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해 구원에 이른다 하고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입으로 시인하는, 자기 영혼을 살리는, 그래서 입으로 시인하는 것, 자기 생명을 우선 살리는 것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고, 의인의 입은 그런 힘이 있다, 그런 구원의 능력이 있다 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다른 사람의 생명을 살릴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에 가니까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그리고 영혼을 살리는 일을 하신다는 말씀이 있는데, 우리의 입술을 사용해서 우리 입술에서 통해서 나오는 언어를 통해서 말을 통해서 다른 사람의 영혼을 살리게 하시는 것, 이것이 의인의 입이 생명의 샘이 되게 하신 역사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어? 구원을 이루는 지혜가 있다고 그렇게 말씀했어요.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명철한 자의 입술에는 지혜가 있어도 구원에 이르는 지혜, 이게 우리 의인의 입에서 나오는 하나의 그 언어의 힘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뭐 속으로는 좀 속이 상한다 할지라도, 그러나 그 입의 언어를 통해서 영혼을 얻으려고 하고, 그렇게, 그래서 여기도 보니까 사랑이라는 말을 하지 않습니까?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우니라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나님의, 하나님의 사랑으로 영혼을 살리고자 하는 거룩한 마음들이 있어서 그 입술을 통해서 나오는 언어로 많은 사람들을 품을 수 있고 또 보듬을 수 있는 능력도 아마 의인의 입에서 나올 수 있는 또 언어의 힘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거 자체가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혜가 있다고 그렇게 표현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고, 십사 절에 가니까 지혜로운 자는 지식을 간직한다 했어요. 어디에 가든 마음에, 항상 마음에 간직하겠죠. 그래서 항상 그것을 기대하고 그것을 바라고 그것을 사모하는 거죠. 그러므로 뭐 소망과도 관련돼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을 통해서 자기도 살리고 다른 사람의 영혼도 살리고 또 그런 허물도 다 덮는 언어를 사용할 수 있고 항상 그런 것을 마음에 새기고 삶으로써 항상 그것을 꿈꾸고 바라는 거룩한 삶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의인의 입에서 나오는 것은. 그런데 악인의 입에서 나오는 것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멸망을 재촉하는 거죠. 그래서 악을 도모하죠. 악을, 예? 독을 머금었다. 독을 머금었다는 말은 독이 이렇게 마치 은혜가 내리듯 복을 하나님이 내리시는 것처럼 복이 내린 게 아니라 그렇게 독을 하나님이 이렇게 내리셨다, 부으셨다는 말인데, 그러니까 악을 그렇게 도모한다는 거죠. 보니까 미련한 자는 패망한다. 십 절에 가니까 그렇게 말했어요. 눈짓하는 자는 근심을 끼치고 입이 미련한 자는 패망한다 했어요. 그러니까 눈짓한다는 말이 뭐냐면 서로 이렇게 눈을 사인, 사인을 주고받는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악을 도모하기 위해서 이렇게 눈짓으로 이렇게, 이렇게 사인을 주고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입으로 말하지 않고 눈으로 말한다는 거예요. 헤헤, 시행해, 시행해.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예요. 눈짓한다는 말이 그런 의미거든요. 눈짓하면서 그 기회를 엿보고 때는 이때다 그래 서로 사인 주고받고 이제 그렇게 악을 행하게 된다 하는 거예요. 눈짓하는 자들은 근심을 끼치고 입이 미련한 자는 패망한다 그랬습니다. 또 십사 절에 가니까 미련한 자의 입은 멸망에 가까우니라 하고 그랬거든요. 멸망에 가까 재촉하는 거예요. 입이 미련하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십이 절에 가니까, 그러니까 악인의 입에서 나오는 건 다 불화를 조성하고, 어? 평안했던 곳에 불화가 생기기도 하고, 말 한마디 잘못해가지고 감정이 상하고 상처를 받게 됨으로써 그렇게 평안했던 곳이 불화가 생기기도 하고, 악을 그렇게 도모하기도 하고, 멸망을 재촉해서 더 빨리 가까이 오게도 한다. 이렇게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과연 우리의 입을 어떻게 사용할 것이냐? 하나님이 우리 입을 사용하실 때 의의 병기로 쓰시게 할, 해야 될 텐데, 그렇지 아니하고 저 세상에 속해 세상 임금이 사용하게 하고 주장하게 한다면 우리는 영혼을 상처받는 일에, 하나님과 멀어지는 일에, 시험 드는 일에 그렇게 우리의 입술이 사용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의식적으로 우리는 언어를, 우리 입술에 어떤 언어를 담을 것인가, 생명의 샘이 되게 할 것인가, 자기도 살릴 뿐 아니라 남도 살릴 수 있는 믿음의 언어, 생명의 언어를 사용하려고 의식적으로 노력하고, 그럼으로써 좀 자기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 할지라도 어쨌든 내 입술이 생명의 샘이 되게 하려고 결심했다면 모든 허물을 덮을 수 있는 사랑으로 그렇게 품고 용납하고 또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너그러운 마음, 너그러운 자세도 함께 필요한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생명의 샘이 되는 사람, 이 입술이 생명의 샘이 되는 사람, 영혼을 살리는 거룩한 일에 사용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교회에는 사람들이 모이게 될 것이고 영혼들이 모이게 될 것이고 또 은혜를 그렇게 나누고 사랑을 그렇게 실천하는 거룩한 일들이 얼마든지 진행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 입술이 의인의 입술이 아닌 악인의 입술로 혹시 바뀌어진다면 거기엔 상처가 있고 시험이 있고 아픔이 있게 될 것이라는 것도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과연 우리 입술을 어느 입술을 어느 입술이 되게 할 것인가? 생명의 샘이 되어 영혼을 살리는 거룩한 일에, 그러므로 자기의 영적 생활의 성공과 직결되는 거룩한 언어, 거룩한 입술이 될 수 있도록 하심으로써 교회 안에서 정말 생명의 샘이 풍성해지는 거룩한 역사가 넘치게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십시다.